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잇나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보이시는 것처럼 이 진동 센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동 센서라고 부르기도 하고 충격 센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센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센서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센서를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이 검정색 부분이 있죠. 이 센서의 내부에는 이렇게 주황색으로 된 기둥 하나와 주변에 스프링, 코일로 감싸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진동이 발생하거나 충격이 발생하게 되면 스프링이 좌우로 흔들리겠죠. 좌우로 흔들리면서 이 코일이 가운데 있는 철에 대이게 되면은 전기가 흐르면서 충격이나 진동을 감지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개의 스프링과 선이 만나면서 전기가 흐른다라고 하는 거는 마치 우리가 예전에 푸시버튼을 다뤘을 때처럼 스위치처럼 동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코드를 작성할 때도 이 푸시버튼을 사용했, 사용할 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코드를 작성하면 이 진동 센서를 쉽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를 작성할 텐데 이번에는 디지털 신호를 읽을 거기 때문에 pinMode라고 하고 이번에는 지피아이오 십팔 번 핀에서 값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inMode 선언해 주시고 serial 점 begin 에서 serial 모니터에서 그 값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조건문을 사용해서 digital read라고 하고 십팔 번 핀의 값이 참이면 serial 점 println 이라고 하고 이 값은 충격 감지라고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delay는 삼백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상당히 간단하죠. 그래서 실제로 값이 들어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은 지피아이오 십팔 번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십팔 번에 연결을 하고 연결을 했으면 이 충격이 감지했을 때 serial 프린터에 잘 찍히면 되죠. serial 모니터를 열어주시고요. serial 모니터에서 진동이나 충격을 줬을 때 충격 감지가 잘 찍히면, 잘 출력이 되면 되죠.